멀리 갈 필요 있나요? 지금 내 근처에서도 단풍 절정이 펼쳐지고 있지요. 서울, 덕수궁 돌담길, 정동길, 북한산, 하늘공원, 올림픽공원, 도심 속 가을 여행 완성. 경기, 화담숲, 아침 고요수목원, 남이섬, 수원 화성 성곽길. 가볍게 드라이브해서 가을 낭만 즐겨요. 강원, 설악산, 오대산 전나무 숲길, 원주 반계리 은행나무, 가을 색감이 진하죠? 충북, 속리산 법주사, 월악산 송계계곡, 단양 보발재 드라이브길, 충남, 천안 독립기념관, 아산 은행나무길, 대둔산 구름다리, 사진 맛집 가득한 충남의 가을. 전북, 내장산, 덕유산 리프트 단풍, 마이산은 기암 사이로 물든 가을빛이 예술이죠. 전남, 백양사, 담양 관방제림, 순천만정원, 호수와 단풍이 어우러진 남도의 가을. 경북, 불국사, 토함산, 주왕산, 문경새재, 역사와 자연이 함께 물드는 곳. 경남, 지리산 피아골, 통도사, 해인사, 골짜기 따라 번지는 단풍이 압도적. 가평, 청평중앙내수면 연구소, 용인 에버랜드 비밀의 은행나무숲, 밀양 암새들 은행나무길. 나만 알고 싶은 장소를 원하신다면 여기도 좋아요. 당신의 가을, 바로 근처에 있죠.